자, 이번에는 데이터 백업 및 복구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그래서 백업이라는 말을 자주 쓰잖아요. 여러분 혹시 집에서도 이런 작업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중요한 데이터는 좀 하잖아요. 정말 중요한 거만. 안 해요? 저도 잘 안 해요. 그러다 한번 날려먹은 적 있어가지고 요새는 그나마 좀 해요. 막 클라우드에다가도 데이터 올려놓기도 하고 제 USB랑 집에 있는 컴퓨터 이런 식으로 좀 여러 군데 해놓는데, 이러다 보니까 또 귀찮은 게 한 군데서 작업하면 다시 백업 다 해놔야 되고 뭐 이런 귀찮은 일도 있어요. 자, 아무튼 데이터 백업이라는 게 뭔지 좀 살펴볼 거고, 이 백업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근데 일단 우리가 실습할 백업의 종류들만 좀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저 백업을 할 때 할 수 있는 명령어들도 좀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리눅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 배웠던 타르 명령어, 이걸 이용해서도 백업을 할 수 있고요. 근데 이 명령어가 원래 테이프 장치에다가 백업할 때 쓰던 명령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얘로 백업하는 건 뭐 당연한 거고, 근데 우리는 뭐 테이프 장치에다 백업할 건 아니니까 아무튼 백업하는 법. 그 다음에 dump라고 하는 명령어로 백업을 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덤프, 그 다음에 restore, 이건 복구. 그 다음에 dd라는 명령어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dd 명령어는 제가 입력장치, 출력장치 지정해서 데이터 옮기는 애라 그랬죠. 근데 얘를 이용하면은 백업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디스크 완전 복제 같은 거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각각을 다 이용해서 한번 백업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어떤 명령어를 쓰든 편한 거 쓰시면 됩니다. 근데 기능은 제가 볼 때는 이거 두 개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얘는 그냥 무식하게 다 복사하는 거고. 그래서 일단 백업이 뭔지 종류가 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데이터 백업이란 무엇인가? 컴퓨터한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컴퓨터라기보다는 정보화 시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산, 특히 요즘 4차 산업혁명 하면서 더 중요시 되고 있는 게 데이터의 중요성이죠. 데이터의 중요성. 그래서 이 데이터를 지키기 위해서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사고에 미리 대비를 하는 거예요. 여러 군데다가 이제 저장을 해놓는 거를 백업이라고 합니다. 백업. 그래서 원래 쓰던 이런 시스템이 아닌 다른 곳에다가 안전하게 보관하는 것을 백업이라고 하는데, 윈도우 서버에도 자체적으로 백업해주는 이런 기능이 있고요. 리눅스도 그런 백업 명령어들을 이용해서 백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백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그 시스템의 하드디스크가 아니라 다른 곳에다가 해주는 게 일단 필수예요. 다른 저장 장치. 뭐 그게 여러분들 컴퓨터에 새로운 저장 장치를 달아서 하시든 아니면 원격지 컴퓨터에 있는 저장 장치를 쓰시든 결국엔 다른 저장 장치에다가 뭐 그게 꼭 하드디스크가 돼도 되고 USB가 돼도 되고 저번에 보여드렸던 LTO 테이프 이런 게 돼도 되고 결국에는 다른 저장 장치에다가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런 식으로 백업을 해놓게 되면은 복구도 이제 똑같이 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백업의 종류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우리는 크게 세 가지만 배워볼 거예요. 세 가지. 뭐 원격지에 백업하냐, 뭐 디스크에 백업하냐, 테이프에 백업하냐 이런 거는 다 빼놓고 백업을 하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방식. 자, 그래서 전체 백업은 그냥 말 그대로 모든 데이터를 다 백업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이 100기가짜리 하드디스크인데 이 중에서 10기가를 썼다라고 해볼게요. 10기가. 그래서 백업을 처음 수행합니다. 전체 백업을 수행하게 되면 백업한 이 데이터도 10기가가 되겠죠. 자, 다음날로 넘어갔어요. 자, 제가 컴퓨터를 계속 쓰고 있어요. 컴퓨터를 계속 쓰고 있어서 1기가만큼의 용량을 더 사용했어요. 이 상태에서 오늘 이제 작업이 마무리가 됐고 백업을 수행합니다. 또 다른 새로운 저장 장치에. 그래서 두 번째 백업할 때 봤더니 이번에 전체 백업 또 하니까 11기가가 그대로 저장이 또 되겠죠. 자, 근데 비교를 해보면 첫 번째 백업했던 이 10기가랑 두 번째 백업했던 이 11기가는 중복된 내용이 엄청 많죠. 10기가 정도의 내용이 중복이 되겠죠. 또 다음 날이 됐어요. 제가 어제 거에 이어서 작업을 또 1기가 정도 더 했어요. 12기가가 됐어요. 세 번째 백업을 했더니 12기가가 저장이 됐는데 얘는 지금 그러면 또 결국에는 여기 10기가, 여기 10기가, 여기 10기가, 여기 10기가? 얘네 둘이 중복되고 여기 1기가랑 여기 1기가랑 여기 10기가, 10기가 아무튼 중복이 많이 되죠. 그죠? 전체 백업을 이렇게 매일 하다 보면은 중복되는 내용이 많아지다 보니까 낭비가 심해지게 되겠죠. 근데 이게 무조건 좋다, 무조건 나쁘다 하긴 좀 애매해요. 일단 중복이 많이 돼서 쓸데없는 공간을 차지하는 거는 좀 안 좋죠. 근데 중복이 많으면 많을수록 안전한 거예요.
따지고 보면. 백업 파일도 잘못될 수 있잖아요. 뭔가 문제가 생겨서. 백업한 장치도 잘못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두 개 다 잘못됐다 쳐봐요. 이걸로 복구해야죠. 근데 중복되는 내용이 만약에 없이 내가 2기가만 백업을 해놨으면 원래 데이터 다 살릴 수가 없는 거죠. 근데 그럴 일은 잘 없는 거죠, 사실. 그래서 이거는 관리자가 적절하게 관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전체 백업으로 할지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할지. 일단 전체 백업은 이런 식으로 모든 걸 다 백업하기 때문에 중복되는 내용이 좀 많을 수도 있는 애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배울 백업 방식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겠어요? 이러한 문제를 좀 피한 애겠죠. 중복을 최소화시킨 애. 자, 증분 백업이라고 하고요. 증분 백업. 뭐 증가된 만큼만 백업을 하는 그런 애예요. 자, 만약에 첫 번째 백업을 할 때 10기가의 데이터를 사용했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10기가 다 백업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백업할 때부터 증분 백업이 의미가 있는데, 증분 백업은 이전에 수행한 백업을 기준으로, 변경된 내용만큼만 백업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10기가에서 11기가가 됐으니까 변경된 그 딱 1기가 있죠. 그것만 백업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다음날 돼서 11기가에서 12기가, 1기가가 변경이 됐죠. 요것만 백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게 되면은 중복된 건 하나도 없죠. 백업된 데이터에서 중복된 거는 하나도 없어요. 대신에 얘도 단점이 존재해요. 만약에 백업 파일이 날아가면 원본 데이터를 완전히 복구하는 건 힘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복구를 할 때 전체 백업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지막에 백업한 거 이거 하나만 복구를 하면 되거든요. 증분 백업은 전체 백업한 거에서부터 백업한 애들 전부 다 있죠. 하나씩 복구를 다 해야 됩니다. 그래야 12기가짜리 데이터가 나오게 되겠죠. 요런 차이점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거든요. 종류가. 요번에는 차분 백업인데 약간 둘의 절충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얘도 처음에 백업할 땐 전체 백업을 해요. 그 다음에 백업할 때부터 의미가 있는 건데 이전에 수행한 전체 백업으로부터 변경된 내용을 저장하는 거예요. 뭔 소리냐? 첫 번째 백업하고 두 번째 백업할 때 보니까 1기가가 변경이 돼서 1기가만큼만 백업을 했어요. 이건 똑같죠. 근데 그 다음에 백업할 때 원래 이전에 백업했던 내용에서 변경된 내용은 1기가잖아요.
근데 기준이 이전에 백업한 얘가 아니라 얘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전체 백업을 기준으로. 그래서 전체 백업을 했던 얘를 기준으로 변경된 거기 때문에 2기가가 저장이 되죠. 그러니까 얘네 둘은 조금 중복이 되죠. 얘네 둘은 1기가 정도의 중복이 되기는 하지만 아까처럼 전체 백업을 다 할 때만큼 낭비가 많이 되는 건 아니고, 만약에 지금 이 중간에 백업했던 얘가 날아가더라도 데이터를 다 살릴 수는 있고, 요런 절충안적인 거, 요런 식으로 백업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백업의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이거를 뭐 무조건 뭐가 좋다 뭐가 안 좋다 이렇게 따지기보다는 이 애들을 이용해서 적절한 scheduling을 작성을 하는 거예요. 적절한 scheduling을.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월별 시간표가 있다라고 해볼게요. 월 1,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대충 한 달이 한 4주 정도 되죠. 대충 이렇게 할게요. 자, 첫째 주 일요일에는 전체 백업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고서 월요일에는 증분 백업. 업무가 다 끝나고 새벽에, 화요일에도 증분, 수요일에도 증분, 목요일에도 증분, 금요일에도 증분. 평일엔 증분 백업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토요일쯤에 차분 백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일단 매월 첫 번째 날에는, 첫 번째 일요일에는 전체 백업이 되고, 그 다음 월, 화, 수, 목, 금 평일에는 그 날 변경된 내용만 저장이 되겠죠. 그리고 업무가 다 끝나고 토요일에 주말에 차분 백업하면 일주일 차가 여기에 백업이 되겠죠. 요만큼 이렇게 다음 주가 됐어요. 전체 백업 따로 안 하고 그냥 여기도 증분 백업 쭉 하다가 차분 백업 이렇게 하면은 얘는 이전 백업 기준으로니까 토요일 이후에 변경된 그런 내용들을 다 또 월요일에 된 내용만, 화요일에 된 내용만, 수, 목, 금에 된 내용만 그날 변경분만 저장이 되다가 여기서 차분 백업하면 얘는 전체 백업 기준으로부터 변경된 거니까 1주, 2주가 다 백업이 되겠죠. 여기 2주치가 요렇게 이런 식으로 3주, 4주 요렇게 다음 달이 되면 다시 전체 백업 한번 하고 이런 식으로 스케줄을 짜놓을 수 있다는 거죠. 요거를 crontab과 같은 작업 scheduling으로 짜놓으면 그 시간 되면 알아서 동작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같이 쓴다는 거예요, 방식을. 근데 이거는 회사마다 다른 거예요. 우리는 매일 백업하고 막 그럴 필요까지도 없을 것 같아요. 데이터가 막 매일매일 많이 쌓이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그냥 주에 한 번씩 증분 백업하게 한다던가, 아니 그냥 월에 한 번씩 전체 백업만 하게 한다던가. 이거는 그냥 그 회사의 관리자가 하기 나름인데 정해져 있는 정답은 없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관리가 될 수 있다 라는 예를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됐나요? 전체 백업, 증분 백업, 차분 백업. 백업의 종류였어요.